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크기만 가질 것이냐 아니면 그 방향도 포함할 것이냐 라고 했었을 때 선생님 입장이라면 당연히 이동거리보단 변위에다가 포커스를 맞출 거야. 당연히 왜 하나 더 똑같이 내도 하나 더 생각해야 되니까. 그래서 문제를 푸는 사람 입장 생각하지 마시고요.
음.
문제를 만드는 사람, 즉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한다라면 귀찮아도 제가 더 해야겠네라는 걸 느껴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조금 나, 뭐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 직선 뭐 좀 말이 길어. 그 다음에 출, 좀 줄여. 출발, 도착, 직선거리. 이것도 길어. 출도직 이렇게. 그래서 출발, 도착, 직선거리 이렇게만 기억해 준다라면 문제 풀 때 어차피 문제 풀 때 뭐 문장으로 <clears throat> 가지고 풀진 않아. 그냥 포인트만 잡는 거니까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.
예.
여기서 보게 되면 쓰지도 마, 하지도 마, 그냥 보기만 해.
예.
이런 거 갖고 고민하고 막 할 시간 없으니까 처음 위치에서 슝 하고 백 미터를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오십 미터를 되돌아왔어요. 그러면 총 간 건 어디야? 백 가고 오십 갔잖아.
네.
그래서 백오십이에요 라고 한 거지.
음. 네.
뭐 이거 갖고 뭐 신경 쓸 건 없고. 그런데 만약에 변위를 물어봤어. 변위가 얼마예요? 라고 한다면 출도직을 생각하면 생각하지 마. 출, 출발이 어디야? 여기죠.
네.
도착은 어디예요? 여기죠.
네.
출도직이니까 뭐야? <clears throat> 직선거리가 되는 거지.
음.
그래서 어떻게 뭐 백 빼기 오십이다 라는 걸로 하지 말고 그냥 출발했어? 도착했네? 음, 직선거리. 대신 아까 변위는 누구도 있다라고 했더라? 방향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오케이?
네.
음흠. 자.